이제 학교 다니면요, 학기가 한 4달 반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방학 있고 또 4달 반 정도 하고 또 방학 있고 이래요. 학기 중을 한번 까발려 볼게요. 학기 중 4달 반 동안 뭐 합니까? 가장 대표적으로 중간기말고사 보잖아요. 중간기말고사 뭐 본다 치고 한 중간고사에 한 달 공부하고 기말고사 한 달 뭐 공부하고, 여러분들 중간기말고사 끝나고 또 뭐예요? 놀아야죠. 아주 미친 듯이 놀아 제끼면은 한 달, 두 달, 세 달까지도 놉니다. 그래가지고 보통 한 중간고사 한 달, 기말고사 한 달, 끝나고 노는데 뭐 다 합해가지고 한 달 정도 하면 세 달 그냥 훅 가버리거든요. 그 남는 한 달 반 동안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? 축제 있고, 뭐 체육대회 있고, 수학여행 있고, 뭐 그리고 각종 행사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친구 학교 가니까 친구들이랑 뭐 늘 같이 있으니까 친구들 뭐 챙겨줘야 되고, 친구 생일이야. 그럼 생일 파티 가야 되고, 친구 야 PC방 가서 한 번 땡겨. 그러면 PC방 이제 가줘야 되고, 무슨 뭐 아이돌 그룹 뭐 나왔다 그러면 가가지고 와 박수 쳐줘야 되고, 뭐 친구 생일이야, 생일 파티. 친구가 뭐 짝사랑 한 누군가가 있어요. 그럼 그 얘기 상담해줘야 되고, 그리고 또 그랬다가 찌질하게 또 차이죠. 차이고 오면 또 그거 뭐 위로해줘야 되고. 학기 중 너무 공사다망한 거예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학교 가가지고 수업을 듣죠. 수업 듣고 나서 학교에 뭐 보충 수업하고 무슨 뭐 청소하고 동아리 활동하고 하다 보면요, 24시간 중에 자는 시간 빼고 학교 가 있는 시간, 학원 가 있는 시간 빼면요, 여러분들이 온전히 쓸 수 있는 시간, 나를 그야말로 그냥 현상 유지 말고요. 현상 유지 말고 나를 껑충 뛰어 올릴 수 있는 아주 그냥 혁신, 혁명의 그런 계기는 그런 시간적인, 절대적인 시간 자체가 나오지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이라도, 그야말로 요만큼이라도 내가 진짜 공신이 되고 싶다거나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, 나한테는 꿈이 있다, 이런 마음을 먹은 후배님들이 계시다면요, 바로 지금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보신 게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놓을 겁니다. 여러분 보셨죠? 원종혁 공신 그때 이후로 진짜 인생, 그 방학을 잘 보낸 이후로 그야말로 인생이 180도 달라졌다고요. 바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될 거란 말입니다. 이 강좌를 지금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 강의 차근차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동기부여를 받고, 확실히 성공한 사람들은 이유가 있습니다. 괜히 성공한 게 절대 아니라고요. 제가 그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구체적으로 적용 가능하게 그 요령을 알려드릴 거거든요.